예, 안녕하십니까. 힘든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제시해드리는 다빈치 쉬운 주식의 다빈치입니다. 자, 일단은 이번에는 녹십자 그룹 관련된 거 2부, 예, 지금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앞전에 녹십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가장 중요한 건 독감백신, 코로나 이제 가을 되면, 예, 서서히 유행할 수 있고 독감도 같이 진행을 하니까 독감백신 분명히 좀 유효하게 보시고, 최근에 뉴스 나왔죠? 혈장치료제, 예, 좀 좋은 결과가 지금 나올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 한번 보도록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녹십자 랩셀. 녹십자 랩셀은 NK세포 치료제입니다. 예, NK세포 치료제인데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몸속에 이 NK세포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래서 만약에 그게 부족하다면 이 NK세포 치료제를 집어넣어서 암세포나 나쁜 세포를 죽일 수 있는, 몸속에서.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랩셀은 이거에 대한 기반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 진출을 하고 있고, 그래서 요런 이게 지금 녹십자 랩셀의 원래 갖고 있는 어떤 이 기업의 기술력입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자, 녹십자 랩셀은 지분을 보면은, 지분 구조를 보면요, 녹십자가 38.6%를 갖고 있어요. 예, 보유 지분을 녹십자 랩셀을 녹십자가. 그러니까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혈장 치료제 관련된 부분이라면 녹십자가 이 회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예, 이 녹십자 랩셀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 예, 녹십자 랩셀은 최근에 나온 뉴스를 한번 보게 되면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네요. 예. 자, 일단 실적 부분도 2분기 영업이익이 25억으로 흑자 전환했습니다. 좋죠? 나쁜 거 아니잖아요. 예, 나쁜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검체 검진, 바이오 물류, 이 전 사업의 고른 성장이 나타나서 수익성이 개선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NK세포 치료제, 예, 요게 부분도 상당히 매출에 좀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일단은 코로나19 영향으로 해서 이제 실적 개선세가 지속될 것이다. 이유가 뭐냐면 검체 검진, 예, 이 코로나19 검체 검진인데, 이 검체 검진 이 부분이 어차피 진단하면서 검체 검진해야 돼요. 그러니까 환자로부터 채취된 검체로 질병의 진단, 예방, 치료를 위해서 실시하는 검사, 그리고 건강한 사람으로부터 그 검체로 해서 건강의 손상이나 전반적인 건강상태 평가를 하는 모든 종류의 검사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19가 여기에 해당이 돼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코로나19의 수혜주입니다. 예, 수혜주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NK세포 치료제를 가지고 코로나19 약 개발에 대한 것도 진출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뉴스를 이제 제가 또 하나 보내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 코로나 검진, 코로나19 검체 검진 독본으로 실적 좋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 예, 여기 있죠. 예, NK세포 치료제를 활용해서 코로나19 약 개발, 연내 임상 일상 목표. 이거는 지금 기대감이지만 그래도 기대감으로 주가는 움직일 가능성이 있죠. 예. 없지. 그리고 실적도 좋잖아요. 좋아졌잖아요. 예. 그래서 뭐 여기 보시면, 예, 이런 거 미국 바이오텍, 이 회사와 공동으로, 예, NK세포 치료제 KLEO의 암스를 활용한 코로나19 치료제 개발 프로젝트 3월부터 진행하고 있다. 예, 그래서 이제 주가가 좀 올라갔어요. 그런데 지금은 지지부진 좀 쉬죠. 왜냐? 그 녹십자하고 비슷하니까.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를 좀 같이 놓고 보시라고. 그 녹십자 랩셀하고 녹십자는 좀, 예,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말씀드린 녹십자 MS 쪽하고도, 예, 어떻게 보면 코로나하고 연관이 있어요. 코로나19하고. 그래서 녹십자 랩셀은 NK세포 치료제가 주지만 이걸로 인해서 코로나19, 예, 치료제로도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검체검진, 예, 이쪽에 대한 사업부가 27.4% 성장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예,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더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녹십자 랩셀은, 예, NK세포 치료제가 키포인트고 이게 코로나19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다. 자, 차트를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녹십자 랩셀 차트를 한번 보죠. 녹십자 랩셀은 여기 있는데요. 자, 이것도 지금 이렇게 올랐다가 지금 조정을 받았는데 거래가 지금 많이 감소가 됐죠. 예, 많이 감소가 됐는데 오히려 지금 보시면요, 예, 정배열로 지금 가고 있어요. 예, 이게 앞전에 말씀드렸던 녹십자의 이제 먼저 선행되는 모습으로 좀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지금 이건 먼저 갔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8월, 9월 요 사이에 녹십자 랩셀이 저는 이제 5만원대 요걸 전후로 해서 분명히, 예, 어떤 흐름이 좀 조정을 보이면서, 예, 이게 뭔가 에너지가 수렴되는, 예, 주가와 이평선의 에너지가 수렴되는 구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녹십자 랩셀도 5만원 전후로 해서 일단 흐름이 좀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예, 그때 한번 진입을 하시는 것도 좋다. 예. <clears throat> 지금 뭐 가지고 계신 분들도 비중이 뭐 적절하면 굳이 파실 필요 없다는 거죠. 확인하고, 예, 확인하고 파시면 된다. 이거 제가 볼 때는 이 녹십자 랩셀도, 예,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월봉상으로도 지금 윗꼬리 좀 하는 게 이 구간의 매물을 서서히 소화해 가면서, 예, 움직이는 거, 저점을 좀 높이면서 월봉상으로요. 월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일단 일간 차트상으로는 저는 5만원을 중심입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움직일 거예요. 예, 지금 5만원대 지지받지만 분명히 한 번은 위아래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이평선 모아가야 되기 때문에. 물론 5만원대를 지지해주면 더 좋겠죠. 예, 그러면서 기간이 쫙 기간 조정이 나타난다면 그런 거를 좀 보시고 제가 또 이것도 신호가 나오면 다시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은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미리 좀 준비하자라는 차원에서 언급을 미리 드리는 거니까요. 녹십자 LS셀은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녹십자 셀. 요거는 이뮨셀 LC입니다. 예, 이뮨셀 LC. 자, 이뮨셀, 발음 참 어렵니다. 하여튼 이뮨셀입니다. 이뮨셀. 이뮨셀 LC인데, 이 녹십자 셀은, 이 항암 치료제입니다. 항암 치료제인데, 이게 뉴스가 나왔죠. 7월 31일자 어제로 따끈따끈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좀 소개를 해드리면, 항암치료제 이뮨셀 LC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의 소식에 상승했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볼 때는 항암치료제 관련된 부분입니다. 예. 항암치료제라서 약간의 코로나하고는 약간 좀 거리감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일단은 뭐 그래도, 예, 같이, 예, 좀 충분히 한번 같이 놓고 봐도 된다. 그런데 이 녹십자 셀은 코로나하고 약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순위를 녹십자 그룹에서는 제 하위로 좀 보고 있습니다. 하단으로. 물론 같이 가서 같이 동반해서 상승해주면 좋겠는데 일단은 지금은 이 녹십자 셀은 이뮨셀 LC 요 임상 관련된 부분. 근데 지금 현재 치료 목적 사용 승인 담관암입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 계속 나와준다면 녹십자 셀도 같이, 예, 좀 편승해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고, 요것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일단 조금 뭐 힘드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게 녹십자 관련주 중에서 이 녹십자 셀은 약간 좀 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도 지금 현재 다른 거에 비해서 상승폭이 되게 더딥니다. 예, 더뎌요. 그래서 만약 이 종목이 움직이려면 저는 저점이 높아지면서 최소 못해도 요 4만원 전후로 해서는 계속 지지를 해줘야 돼요.
예, 그리고 47,500원대가 이제 저항이겠죠. 예, 주봉상으로도 지금 예, 요 구간에서 계속 이제 저점이 아직까지는 깨지지 않았으니까 이 저점이 높아주는 신호가 나와 준다면, 예, 준다면 녹십자셀도 한번 보셔야 된다. 근데 지금은 내용 자체가 이 녹십자와 녹십자 랩셀처럼 이 코로나19와 관련된 내용이 약간 좀 벗어나 있어서 약간 좀 덜 영향을 받는 모습입니다. 그걸 좀 참고해 주시고, 녹십자 랩셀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요 4만원 전후로, 예, 4만원 전후로 지지하는 거, 요것만 좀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녹십자 랩셀은 제가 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녹십자 MS, 요게 코로나19 진단 키트입니다. 예, 코로나19 진단 키트인데, 이 녹십자 MS 같은 경우도 흑자예요. 2분기에 turnaround가 본격됐다. 이게 진단기기 매출 신장입니다. 예, 진단기기 매출 신장으로 인해서 코로나19 진단기기로 해서 요번에 2분기 흑자, 예, 됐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 녹십자 MS도 그런 측면에서 요게 녹십자 MS와 녹십자 랩셀, 녹십자가 요 같이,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코로나19 진단키트 수출과 혈액투석액을 생산하는 음성 2공장 충북이죠. 생산량 증가 등으로 하반기 실적은 더욱 긍정적일 전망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나쁘진 않아요. 예, 나쁘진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이제 녹십자 MS가 이제 요 최근에도 혈액 정화 기술을 가진 스위스 기업 헤모튠하고 투자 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예. 그 혈액 속의 독성 물질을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그 기술이라고 하는데, 요것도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내용도 한번 보십시오. 예, MS, 예, 혈액 정화 기술 가진 스위스 기업 헤모튠과 투자 계약을 체결을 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투자를 했으니까, 예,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는 거 좀 봐야겠죠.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지켜봐야 되지만 그래도, 예, 진단키트 관련된 걸로 해서, 예, 뭐 그 기반으로 해서 충분히 기대도 좀 가능성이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이제 6월 달이죠. 저번 달에 녹십자 MS가 363억 원 코로나19 진단키트 수출 계약을 맺었다라는 뉴스도 있기 때문에 이제 진단키트 관련된, 예, 요 부분은 시장에서, 예, 제가 볼 때는 계속 지속적으로 좀 봐야 됩니다. 예, 씨젠 보시면 아시죠? 제가 그때 씨젠 말씀드렸죠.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거 보시면은 그 날짜를 보시면 아마 야, 다빈치 너 정말 어떻게 그때 그 가격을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내용을 보시면 알아요. 그 내용, 영상 내용을 보시면 아, 다빈치가 이 씨젠을 그동안에 오랫동안 계속 봐왔구나라는 거죠.
계속 봐왔습니다. 이게 녹십자도 중간중간에 계속 확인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저도 체크를 하고, 이렇게 굵직굵직한 기업들은요, 대충 봐서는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뉴스도 보고. 근데 뭔가 지금 뭐 있어요. 움직이려고 해요. 한 번 살짝 불꽃은 튀었어요. 근데 이게 여기서 이 정도로 불씨로만 끝날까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제가 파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하고 있는데, 녹십자 MS, 예, 코로나19 진단키트, 이게 가장 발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위스 기업하고, 예, 그 투자 계약한 거, 요거는 이제 이후 흐름을 좀 내용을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요 부분으로, 예, 녹십자 MS는 좀 다시 한번, 예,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녹십자 MS, 예, <clears throat> 모양이 그래도 가장 괜찮아요. 이 녹십자 MS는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지금 계속 올라갔는데, 제가 볼 때는 요렇게 올라가다가 한번 이제 옆으로 쭉 갑니다. 그러니까 10,000원대 전후로 분명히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예, 왜냐면 여기 지금 이평선, 예, 이평선 이제 정배열 만들어 가야겠죠? 예, 옆으로 갑니다. 똑같아요. 녹십자, 녹십자 랩셀, 뭐 녹십자 셀은 좀 제외하고요. 녹십자 MS 요 세 개는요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렇게 가능성이 있어요. 선발주자는 녹십자 랩셀의 모양을 좀 가져갔고, 그 다음에 MS 따라갈 거고 녹십자도 따라갈 것 같아요. 예, 뭐 순서는 뭐 제가 이렇게 만들어놨지만 꼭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지만 모양이 유사한 패턴으로 갈 겁니다. 나중에 보시면 결국에 유사하게. 그래서 MS도 10,000원대 전후, 예, 요때 흐름을 좀 보십시오. 그래서 주봉상으로도 이렇게 쫙 올라가면서 여기에서 일단 음봉이 좀 만들어지면서 정체된 모습이 나왔죠. 예, 정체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10,000원 전후의 지지, 예, 요 위아래에서 지지를 받는 거 나와준다면 한번, 예, 타겟 잡고 진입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때 되면 제가 또 한번 좋은 신호 시그널이 나오면 그때 제가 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녹십자 MS도 코로나 관련주로서 충분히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녹십자 웰빙입니다. 예, 녹십자 웰빙. 이 녹십자 웰빙은 좀 분야가 여러 가지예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라이백주, 예, 면역, 태반주사죠. <clears throat> 태반주사, 그리고 건기식, 건강기능식 식품이죠. 그 다음에 천연물 의약품인데, 이 녹십자 웰빙은 전문의약품으로서는 강자입니다. 매출 비중이 전문의약품이 72%예요. 예. 자, 그래서 요걸 한번, 예, 보죠. 일단은 이 부분은 좀 보셔야 됩니다. 이 전문의약품 녹십자 웰빙인데요. 국내 최초, 뭐 국내 유일 이렇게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 1위, 라이백, 라이넥이네요. 라이넥이네요. 라이백이 아니고, 예, 라이넥 태반주사제. 그리고 아막 액질 혁신 신약 개발. 요게 3세대라고 합니다. 좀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겠는데, 자, 요렇게 지금 현재 녹십자 웰빙은 요런 어떤 이 사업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건강기능식품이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예, 제가 저번에도 아미코젠은 물론 프로테인 레진하고 배지도 중요하지만 이 아미코젠의 원래 힘은 건강기능, 그 콜라겐입니다. 헬스케어예요. 헬스케어 쪽이라서 이거 무시 못한다, 아미코젠은. 그래서 저는 이걸 기반으로 해서 아미코젠은 레진과 배지로 한번 쫙 뜰 수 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꼭 한번 관심을 가지시라고. 그리고 절대 아미코젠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많이 살 필요는 없습니다. 비중은 적절하게 조절하지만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된다. 근데 웰빙도, 녹십자 웰빙도 거의 유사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건강기능식품으로서 아직은 매출 비중이 28%예요. 아직은 태반주사, 예, 라이넥이 가장 큽니다만 그래도 28%도 무시 못한다는 거죠. 예, 이걸 조금씩 늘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태반주사, 이거는 이제 중국에도 진출하려고 좀 시도 중이고요. 종합병원 쪽으로도 우리나라 국내 영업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 보시면 전문의약품과 건기식 연간 매출액 비중을 보시면 아직까지도 전문의약품 매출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데 서서히, 예, 건강기능식품이 조금씩 잠식을 해가고 있죠. 그러니까 늘어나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신호입니다. 시그널이에요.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이게 지금 시그널입니다. 자, 그리고 주요 매출, 품목별 매출 보시면, 예, 라이넥주, 예, 요게 가장 크고요. 기타가 이제 가장 많습니다. 예, 그리고 건기식이 8%예요, 지금은. 근데 이제 서서히 건기식이 좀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전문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이 가장 큰데, 여기에 보면은 이게 그 태반주사죠. 태반주사인데, 태반주사가요, 28개 주사제를 보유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건강기능식품하고, 예, 이 영양주사제, 이 내용 종류를 좀 그림을 보시면은, 일단은 녹십자 웰빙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정도는, 예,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암학재질, 암학액질이죠. 암학액질. 요건 제가 앞전에 미리 말씀드렸지만, 암 환자들이, 이게 뭐, 암 환자, 암이 걸렸으니까 식욕도 떨어질 것이고, 또 근육도, 힘도, 에너지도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몸에 염증이 생겨요. 면역력이 떨어지니까요. 통증이 많습니다. 그거를 치료하는 거죠. 예, 그걸 치료하는 건데, 요거 부분을 왜 중요시하냐면 대부분의 암 환자 중에 20% 정도가 이 암학액질로 사망을 한다라는 게 추정으로 이제 나와 있어요. 추정, 사망을 한 게 상당히 경우가 많다. 20% 정도 된다라는 게 추정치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한 시장도 무시를 못하는 거죠. 지금 임상 이상에 지금 진행 중에 있어서 좀 지켜봐야 됩니다만, 그래도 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래서 만약에 좋아진다면 여기 보시다시피 21년도에는 LO, license out도 가능하다 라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3세대예요. 암학액질이. 여기에 보시면은 근육기능 개선, 근육량 증가, 체중 증가. 그래서 일단은 암 환자들을 좀 이렇게 잘 견뎌낼 수 있게끔 항암제 맞으면서, 그래서 요 부분이 3세대 암학액질 치료제, 요거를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다. 그래서 세계 시장 규모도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늘어나고 있는데 일단은 뭐 20% 정도가 이걸로 인해서 사망을 한다라고 추정치이긴 하지만 분명히 뭐 시장은 충분히 있겠죠. 예, 그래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좋게 봐야 됩니다. 예, 여기에서 벌어들이는 거는 좋은 거죠. 나쁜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녹십자 웰빙도 그런 측면으로 좀 보시면 된다. 그래서 일단은 세 가지입니다. 가장 큰 게 전문의약품, 태반주사, 라이넥, 그 다음에 건강기능식품이 이제 서서히 시장 점유율을 늘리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천연물 의약품입니다. 이건 암학액질 치료제. 요건 임상 이상 중에 있으니까 내년 정도에 만약에 좋다면은 라이센스 아웃도 가능하다. 이걸로 인해서 성장 모멘텀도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고 좀 보시고 말씀드리는데, 요게 좋아요. 지금 금요일 날에도 떴어요. 예, 금요일 날에도 떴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떴을까? 예, 사람들이 많이 좀 걱정, 예, 뭐 어떻게 기대, 이거 뭐랄까요? 저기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 지금 실적도 좋고요. 예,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뭐 작년에 비해서는 실적이 좀 63.7% 녹십자 웰빙이 떨어지긴 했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 기대감, 이제 전문 의약품 그리고 이제 건강기능식품 그 기대감은 앞으로 계속 남아있다. 오후에 지금 뭐 나왔다가 30일 날 근데도 시장에서는 이거 올라갑니다. 예. 적지 않게 올라가죠. 요거잖아요. 요런 곳들 뉴스들 보십시오. 예. 이거 코로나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억제 효능 포함 항바이러스 조성물 국내 관련 특허 취득. 예. 그래서 녹십자 셀을 제외하고 여기 보시다시피, 예. <clears throat> 랩셀, MS, 웰빙, 녹십자. 요거는 코로나하고 관련이 있어요.
지금 녹십자 웰빙이 모양이 가장 좋죠. 그러면 이제 거래가 보시면 이날 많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올라섰는데 제가 볼 때는 월요일날에는 좀 더 상승할 수 있어요. 예, 그렇다 치더라도 상승하더라도 바로 쫓아가시면 안 되고 좀 더 며칠 흐름을 좀 지켜보십시오. 예, 며칠 흐름을 지켜보시고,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한다면은 오늘 종가가 12,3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12,000원 전후로 해서 그때 타이밍이 온다면 한번 들어가시 보셔도 됩니다. 녹십자 웰빙은 그때 한번 보시면 타이밍 올 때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고, 목표가는 전고점이 14,000원이니까요. 14,000원 보시고 그 다음부터는 21선 이탈하면, 예, 익절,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홀딩. 그래서 일단은 매수를 하신다면 12,000원 전후로 분할 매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비중은, 예, 10%, 최대 10%입니다. 최대 10% 보시고, 이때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완전 거래가 확 죽었어요. 자, 그런데 자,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저점을 높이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아, 이 종목은 아직 세력이 남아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예. 그리고 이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입니다. 녹십자 웰빙은. 그래서 그런 측면을 좀 보시고, 분명히 실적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거는 전반적으로 2분기에 웬만한 기업들은 실적이 좋지 않아요. 예. 적자가 계속 나는 기업이 아니면은 괜찮습니다. 예. 앞으로 이 코로나를 중심으로 해서 언택트 관련주들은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된다. 그래서 녹십자 웰빙도 오히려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른 종목들보다는 녹십자 웰빙이 먼저 한번 타겟을 잡고 들어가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게 녹십자 랩셀이나 녹십자 MS. 예, 그렇게 좀 보시고, 그 다음 마지막은 녹십자. 원래 대장은 녹십자죠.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녹십자 셀은 하위입니다. 같이 갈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 하나 이뮨셀 LC에 대한 어떤 뭐 좋은 내용이 나온다면 뭐 독자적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 자, 뭉쳐서 갈 수도 있고 독자적으로도 갈 수도 있는, 예, 그런 여건이 있다. 뭐 다른 종목들도 물론 그렇긴 하지만 코로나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많이 관련된 거는, 예, 녹십자, 녹십자 랩셀, 녹십자 MS, 녹십자 웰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2부에 걸쳐서 녹십자 그룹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좀 이렇게 리뷰해드렸습니다. 저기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또 제가 또 이제 다른 것도 셀트리온 제가 또 한번 해본다고 했잖아요. 셀트리온도 제가 한번 분석을 해서 간단하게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앞으로도 더 좋은 걸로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예, 뭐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뭐 말씀드린 자료를 여기 보시면은 레포트 같은 것도 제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 카페에 오시면은 자료가 있으니까요.
오셔서 가입하시면 무료입니다. 이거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냥 제가 그냥 보여드리는 거니까 일단은 뭐 한번 보시고 <clears throat> 참고하셔서, 예, 자료도 좀 받아가시고요. 예, 여기에 오셔서, 예, 카페 있으니까요. 오셔서 좀 참고하시고 좋은 내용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 같은 것도 한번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여러분들께 찾아뵙고요. 좋은 종목 또 좋은 테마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도 힘도 주시고요. 또 여러분들 힘내시고 지금 현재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지만 힘내시고요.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진화하기 때문에 강한 자가 이기는 게 아니고요. 승자가 아니고요. 살아남는 자가 승자입니다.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주식시장에서도. 그러기 위해서는 부단히 노력하시고요. 또 다빈치 이 내용 알려드리는 정보도 참고하셔서 좋은 어떤 투자 결과로 좀 귀결될 수 있는, 예, 그런 기회로 삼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더운 날씨 건강 유념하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